오늘은 부산대 학생이라면 먹을 수 있는 공짜밥을 먹고 왔어요.
이게 진짜 영원이래요. 한계탕도 아니고 삼계탕이요.
저는 오늘 아침밥을 먹기 위해 6시 반에 일어났어요. 7시 반에 오픈런 했는데
제가 1등이 아니었어요.
앞에 사람이 좀 있었어요. 8시 땡 되니까 배식이 시작되었어요. 밥 먹기 전에 띡 학생증 찍고 오늘의 메뉴는 브로콜리 야채죽, 오징어가스, 잡채, 맛탕. 미쳤어요.
그리고 삼계탕 닭을 봐요. 살이 넘쳐나요.
식판이 가득 찼어요. 이게 말이 돼요?
이게 영원이라고요.
익명의 선배님이 기부해주신 2천만 원으로 부산대 학생들 벌써 올해 세 번째 영원 아침 특식 먹었어요. 이번 주 금요일 19일까지 진행하니까 부산대 학생 모두 먹으러 와요. 영원 아침 특식 먹고 기말고사 100점 맞기! 이제 나는 종강할 거예요.
선배님 최고.
뿅!